수익 14, 15쪽입니다. 분수 나누기 분수를 분수 곱하기 분수로 나타내어 볼까요? 여태까지 배웠던 내용을 잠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배웠던 내용은요. 일단 분수 나누기 분수에서 분모가 다른 경우에 통분을 했었죠. 그리고 통분을 해서 분모가 같아졌다면 어떻게 계산을 했었나요? 그렇죠. 분자 나누기 분자와 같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냈습니다. 이것이 가장 처음에 배웠던 기본 문제였고요. 두 번째는 앞에 나누어지는 수가 자연수인 경우였죠. 자연수를 만약에 분수로 나눈다라는 문제라면 일단 자연수를 분자로 나눴어요. 그러면 동그라미 분의 1에 해당하는 크기가 나왔죠. 그리고 동그라미만큼 곱하면 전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것이 두 번째였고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는 네모분의 세모인 분수를 동그라미 분의 별로 나눈다면 앞에 나누어지는 수는 그대로 있었고요. 뒤에 있는 분수가 결과적으로 곱하기로 바뀌면서 뒤집혔죠. 역수가 되는 것과 결과가 같았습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가장 강력한 공식은 뭘까요? 모든 경우에 다 사용할 수 있는 거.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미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공식은 이거죠. 요거는 나머지 두 경우에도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 요것이 가장 강력한 나눗셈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1번, 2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4분의 3km를 걸어가는데 5분의 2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1시간 동안 걸을 수 있는 거리를 구해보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1번, 다음은 1시간 동안 걸을 수 있는 거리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식을 구해야 해요. 그러면 4분의 3 나누기 5분의 2인지 5분의 2 나누기 4분의 3인지 구해야 되는데 숫자가 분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직관적으로 바로 알아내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고 했었나요? 자, 선생님 여러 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연수로 고쳐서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문제로 바꿔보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6km를 가는데 2시간이 걸린다. 가능하면 여러분이 구구단을 사용하려면 1시간 동안 걸을 수 있는 거리를 물어봤으면 이쪽을 작은 수로 두면 좀 더 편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1시간 동안에 걸을 수 있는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가 라는 문제를 문제로 바꿔봤어요. 그러면 2시간에서 1시간이 되려면 우리가 나누기 2를 하면 알겠죠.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나누기 2를 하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6 나누기 2를 하면 물음표에 해당되는 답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럼 물음표는 6은 킬로미터고요. 2는 시간이라는 걸 알아냈어요. 그러면 처음에 주어졌던 이 문제에서도 킬로미터에 4분의 3을 넣고 시간에 5분의 1을 넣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식을 알아냈습니다. 4분의 3km를 5분의 2시간으로 나눠줬어요. 결국은 여러분 1시간 동안의 거리를 물어보면 시간으로 나눠주면 된다는 규칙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직선을 통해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5분의 2만큼 가는데 5분의 2시간 동안 4분의 3을 갔죠. 그런데 5분의 1시간 동안에는 얼만큼을 갈 수 있는지 일단 찾아보려고 해요. 5분의 1시간이면 5분의 2시간의 절반이죠. 자, 절반이니까 나누기 뭐 해야 되죠? 그렇죠. 2를 해야 합니다. 그럼 요거를 계산하는데 4분의 3 나누기 2는 1학기 때 배운 나눗셈에서 나누기 2인 경우에는 곱하기로 하고 역수로 바뀐다는 거 우리가 배웠죠. 그럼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계산하면 8분의 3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알아냈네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일단 여기 옮겨옵니다. 그러면 5분의 1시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는 8분의 3km라는 걸 알고 있고요. 우리가 알고 싶은 건 1시간 동안에 갈 수 있는 거리예요. 그러면 1시간은 5분의 1시간에 둘, 셋, 넷, 5배네요. 그죠? 그럼 8분의 3도 5배를 해야겠네요. 그러면 그거를 아래에서 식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위에서 알아봤죠? 그럼 요건 그대로 여기다 적용할 수 있겠네요. 5분의 1시간 동안에 간 거리를 알아보기 위해서 나누기 2를 했죠. 나누기 2는 곱하기 2분의 1과 같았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서 1시간 동안의 거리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곱하기 5를 해야 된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그럼 여기다 곱하기 5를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할 때는 분모는 분모끼리, 그러면 8이 되고요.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주면 15가 됩니다. 가분수는 대분수로 고쳐서 마무리하는 것이 좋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1과 8분의 7km를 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한번 여러분 봅시다. 결과적으로 이 내용을 그대로 여기다 옮겨 적으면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의 3 나누기 5분의 1을 계산할 때는 일단 요 분자만큼으로 나눴어요. 그죠? 그 나누기는 곱하기 2분의 1과 같죠. 나누기 2는 곱하기 2분의 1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분모에 있는 것을 곱했어요. 그러면 여기 두 개를 정리해 보면 분모에 2가 있죠. 분모에 2가 있고 분자에 5를 곱했어요. 그러면 처음 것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처음에 있던 것과 비교하면 4분의 3은 그대로 있는데 뒤에 있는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었고요. 뒤에 있던 분수 5분의 2는 2분의 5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계산하면 8분의 15가 되어서 대분수로 고치면 1과 8분의 7이 되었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공식을 하나 도출할 수 있죠? 자, 네모분의 세모인 분수가 있고 이것을 동그라미분의 별로 나눈다면 앞에 있는 나누어지는 분수는 그대로 두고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뀌고 뒤에 있는 분수는 이렇게 역수로 바뀐다는 거. 그것과 결과가 똑같다는 걸 찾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세 번째 분수 나누기 분수의 공식을 찾았습니다. 요것이 가장 강력하고 여러분들이 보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 배운 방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옮겨가 보도록 할까요? 우리가 배운 공식 뭐였나요? 네, 요 공식을 그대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나누어지는 분수는 그대로 둬야겠죠? 그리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뒤에 있는 분수는 역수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될 것이 그렇죠. 약분이죠. 약분을 할 때는 분모는 아래에 작게, 분자는 위에 작게, 본래 수보다 작게 쓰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합니다. 그리고 가분수가 나왔으면 대분수까지 마무리해 주는 것이 완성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5분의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고 분모와 분자를 바꾸었습니다. 그 다음에 약분이 되는지 확인하시고 계산 결과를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4번 보겠습니다. 넓이가 18분의 7제곱미터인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세로가 9분의 2m일 때 가로는 몇 미터인가요? 자, 모르는 길이 가로는 네모로 두면 되겠죠. 자, 우리가 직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알고 있죠? 가로 곱하기 세로입니다. 자, 가로의 길이 모르니까 네모, 세로의 길이는 9분의 2m입니다. 이것을 곱하면 전체 넓이 18분의 7입니다. 자, 여러분 요거 어떻게 구하면 되죠? 곱하기 전에 네모를 알고 싶어요. 그죠? 9분의 1을 곱하기 전에 네모를 알고 싶으면 반대로 어떻게 해주면 되나요? 그렇죠. 나눠주면 되죠. 하기 전에 값으로 본래로 돌리는 거니까 나누기 하기 전에 값을 알고 싶으면 곱하기를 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식을 구했습니다. 나누기 9분의 2라는 거 알아냈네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앞에 있는 분수는 그대로 쓰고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뒷수는 분모와 분자를 바꾸어서 계산합니다. 그리고 가분수가 나오면 대분수로 고쳐야겠죠? 자, 여기에 빈칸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마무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5번 보겠습니다. 소설책의 무게는 5분의 4kg이고 그림 동화책의 무게는 2분의 1kg입니다. 소설책의 무게는 그림책의 무게의 몇 배인지. 자, 이런 유형의 문제 많이 했죠. 소설책이 동화책이 몇 배인가 라고 할 때는 앞에 거 나누기 뒤에 것을 하면 해결이 된다고 했죠. 그러면 식이 간단히 해결이 됐어요. 소설은 5분의 4kg, 동화는 2분의 1kg입니다. 그러면 앞에 5분의 4는 그대로 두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고 뒤에 있는 수는 역수로 바꾸어서 여러분들이 계산하시고 가분수가 나오면 대분수로 바꾸어서 답을 구하도록 하세요. 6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무게가 7분의 2kg인 고무관 9분의 8m가 있습니다. 이 고무관 1m의 무게를 구해보세요. 자, 또 분수예요. 여러분. 7분의 2m가 얼마인지도 잘 모르게, 2kg이 얼마인지도 잘 모르겠는데 9분의 8m가 있대요. 분수와 분수가 나오면 우리는 직관적으로 답을 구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 그랬죠? 네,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자연수로 고치기.
직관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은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자연수로 바꿔봅니다. 가능하면 1m의 무게를 물어볼 때는 이쪽을 작은 쪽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지금 선생님이 계속 똑같은 수를 하고 있죠. 이 수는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방법을 찾기 위한 거니까 선생님은 계속 비슷하고 가장 쉬운 수를 하고 있습니다. 1m의 무게가 얼마인지 요걸 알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1m의 무게는 2m의 반이니까 2로 나누고 있고요. 얘도 그러면 반만큼 똑같이 나누면 무게가 나오겠죠. 그럼 결국은 6 나누기 2를 하면 나오는데 6은 무게이고요. 2는 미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방법을 찾았습니다. 무게를 미터로 나누면 되는구나. 자, 그러면 그대로 한번 따라 해볼까요? 무게는 7분의 2kg이죠. 7분의 2kg을 길이 9분의 8m로 나눠주면 되겠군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요거는 위에 우리가 배웠던 공식을 이용해서 역수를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으로 구해 보시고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이렇게 자연수로 고치는 방법도 우리가 이제 알게 됐어요. 여러분 이제 이거 익숙하죠? 근데 우리 여기서 규칙을 하나 발견해 볼까요? 보세요. 7분의 2kg이 9분의 8m이다. 1m의 무게는 얼마인가? 그럴 때 1m의 무게를 물어보면 미터로 나눴어요. 그죠? 1m의 무게를 물어볼 때 미터로 나눴다는 거. 그런데 이거랑 비슷한 문제가 여기도 있었죠. 4분의 3km를 가는데 5분의 2시간입니다. 근데 여기서 뭘 물어봤어요? 1시간 동안 걸을 수 있는 거리 물어봤죠. 그런데 뭘로 나눴나요? 시간으로 나눴어요. 그쵸? 그러면 이런 문제가 나올 때는 1시간 동안의 거리를 물어보면 아, 시간으로 나누면 되겠구나. 그 다음에 만약에 1m의 무게를 물어보면 아, 미터로 나눠야지. 만약에 1kg의 길이를 물어보면 킬로그램으로 나누면 되겠구나라는 규칙성이 발견이 되죠. 이런 거 발견했다면 다음번 문제를 풀 때는 이 규칙을 적용해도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다음에 문제가 나오면 선생님 또 강조해서 얘기해 줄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